가정 방문형 통합 돌봄 공유 플랫폼. 장기요양기관은 인력 수급난, 대상자 모집의 고충, 넘쳐나는 관리 서류 등 어느 것 하나 쉽지가 않습니다. 기관 운영하기 힘드셨죠? 보건복지부가 주관하고 중앙사회서비스원이 함께하는 2023 사회서비스 표준모델 공유화 사업의 거점기관으로 선정된 동부케어가 여러분의 어려움을 해결해드릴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동부케어는 15년 이상 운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ISO 9001 품질경영 서비스 인증을 받은 업무 및 교육 시스템을 공유해드립니다. 구인구직 시스템을 통해 기관에서 채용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1월부터 12월까지 기관의 필수 업무를 놓치지 않도록 관리하여 운영의 효율성을 높여드립니다. 5가지 업무 영역 기관평가 교육 등 50가지의 정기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 품질 관리 및 서비스 제공 역량을 강화시켜드립니다. 공단평가와 현지 조사에서 검증된 전산 시스템을 통하여 종사자의 4대 보험 및 급여 계산, 기관평가, 재무회계 및 세무 업무, 수급자 일정을 통합하여 관리해드립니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혼자는 어렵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동부케어와 동반 성장할 공유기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합니다. 동부케어.